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황인선 기자, 누구나 한 번쯤은 LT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GT에 대해 들어봤을 것이고 읽어봤을 것이다. 이 동화는 지금까지도 다양한 매체로 재해석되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과연 무엇 때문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계속 사랑을 받는 것일까? 필자는 이 소설이 어린이와 어른 모두를 위한 소설로 생각되며, 이번 기사에서는 어린이 소설로서 LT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GT를 다뤄보겠다. 사실 우리는 모두 어린이였다. 자신만의 신비한 세상을 만들고 그 상상 속에 자주 빠져 있었다. 영화 인사이드 아웃을 보면 주인공의 어린 시절 상상의 친구 빙봉이 나온다. 빙봉은 솜사탕 같은 코끼리의 모습으로 항상 주인공과 멋진 세계를 탐험하였었다. 시간이 흐르고 주인공이 크면서 빙봉은 기억 속에서 사라진다. 지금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분명 이런 마법의 상상 친구 빙봉과 멋진 세계를 탐험했을 것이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당연히 어린이들에게 재미있는 동화이다. 처음 이 소설이 지어진 것도 루이스 캐럴이 자신이 매우 아끼던 소녀 앨리스 리들을 위해 즉석에서 만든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앨리스 리들이 즐겁기를 바라며 만든 이야기는 전 세계의 아이들을 기쁘게 하였다. 어른들은 교훈 없이 오로지 재미만을 추구하는 콘텐츠를 보지만 왜 아이들에게는 이런 동화가 없었을까? 보통 우리가 동화라고 생각하면 이야기의 핵심적인 교훈이 있다고 생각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앨리스의 모험 이야기가 전부다. 이 동화는 처음으로 아이들에게 교훈을 강요하지 않고 재미와 즐거움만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소설 속에서 앨리스는 공작 부인과 이야기를 하게 된다. 여기서 공작 부인은 찾으려고만 한다면 어디든지 교훈이 있다고 한다. 하지만 작가는 공작 부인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것에는 교훈이 있을 수는 없다고 이야기한다고 추측해 볼 수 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앨리스의 순수한 모험으로 시작해서 모험이 끝이 난 걸로 이야기도 끝난다. 항상 교훈이 있는 동화를 읽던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이었을 수도 있지만 교훈이 없는 동화도 있다는 것이다. 조금 더 생각해보면 교훈이 없는 동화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 가능하며 이것도 우리에게 하나의 교훈이 될 수 있다. 이 동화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교훈이 없는 동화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우린 가끔 어린아이들이 자신이 만들어낸 이야기를 할 때 가만히 들어보면 결말이 왜 이래? 라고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어린아이들의 상상 속 세계는 개연성과 논리성이 없다. 어떤 일이 갑자기 일어나도 그냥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개연성과 논리성이 없으므로 어린아이이다. 아이들에게는 이야기 속에 꼭 개연성과 논리성이 있을 필요 없다. 자유롭게 쓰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이런 부분에서 아이들에게 재미를 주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다. 결국 어린이들은 독특한 캐릭터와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통해 자유롭게 자신만의 이상한 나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